내리고 내리고 짝 짝 짝 짝 짝 짝 문지르고 짝 짝 짝 짝 짝 짝 짝 짝 짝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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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짝. 어머니들이 때만 되면 철이 되면 할 게 있어. 뭐였냐면 주사 맞는 거. 그죠? 무슨 간 독감 주사, 무슨 주사, 코로나 주사, 폐렴 주사, 뭐 대상포진 주사. 아이고 주사 왜 이래 많어? 그죠? 그거 지겹도록 맞았지만 어떻게 해요? 그래도 안전을 위해서 건강을 위해서 맞는 거잖아요. 그죠? 그만큼 중요한데 맞는 순서가 어떻게 될까요? 자, 어머니, 자 여기에 팔에다 맞는데 대부분 엉덩이도 맞잖아. 그죠? 뭐네요? 어머니 엉덩이를 내려. 어, 처음에 내렸어. 그 다음에 어떻게 이렇게 어떻게 해요? 자, 이거 처음에 처음에 때리죠. 이렇게 하죠. 때려. 그죠? 자기 전에 다다다다다닥 이러잖아. 그죠? 때리고 그 다음에 찌르고. 그죠? 그 다음에 어떻게 문질러. 그 다음에 바지를 올려. 요거까지. 순서가 이렇게 맞죠? 맞죠, 어머니? 자, 여기는 어떻게 해요? 자, 올려 하지만 올리지만 여기는 내리잖아. 바지로 대표적으로 주사하지만 바, 바지를 한번 가볼게요. 자, 바지를 내리고 그 다음에 때리고 찌르고 그 다음에 문지르고 올리고. <laughs> 자, 요거를 자, 요거를 아까 전에 했던 박수 게임으로 한번 해볼게요. 어떻게 하냐면, 자, 보세요. 내리고 내리고 짝짝 때리고 때리고 짝짝 찌르고 찌르고 짝짝 문지르고 문지르고 짝짝 올리고 올리고 짝. 자, 요렇게 어머니, 자, 옛날 지금 생각하는 거 주사할 때 맞을 때 맞죠? 이거 하잖아요. 그죠? 요거를 한번 다시 한번 해볼게요. 자, 갑니다. 주사 처음에 내립니다. 시작. 내리고 내리고 짝짝 때리고 때리고 짝짝 찌르고 찌르고 짝짝 돌 문지르고 문지르고 짝짝 올리고 올리고 짝짝. 어머니 전신 운동 돼. 그죠? 자, 요 동작을 동작만 해도 그죠? 자, 요걸 한번, 자, 한번 해볼게요. 어머니, 이게 순서가 바뀌면 지금 큰일 나. 그죠? 큰일 납니다. 자, 한 번씩 해볼게요. 내리고 짝 이렇게 갑니다. 시작. 내리고 짝 때리고 짝 찌르고 짝 문지르고 짝 올리고 짝. 아우, 잘하셨어. 한 번씩 해보겠습니다. 어머니, 이렇게 끊고 하니까 되게 그거죠. 뭐 봐봐요. 순서가 자연스러운 순서가 이렇게 끊으니까 이게 게임이 되는 거야. 어, 자, 요걸 한번 다시 한번 이제 연속입니다. 이젠 다이렉트로 갑니다. 박수는 나중에 치는 거예요. 자, 내리고, 자, 시작. 내리고, 때리고, 찌르고, 문지르고, 올리고, 짝, 짝 이렇게 갑니다. <laughs> 어머니, 요거 두 번, 한 번 연속으로 요렇게 한번 해볼 테니까 자, 갑니다. 준비. 처음에, 어머니, 처음에 뭐였어요? 내려. 그 다음에, 아, 내린 다음에 바로 올려? <laughs> 아이고, 하기 전에 톡톡 때리잖아. 그지? 궁뎅이 톡톡 때리잖아요. 자, 때리고, 그 다음에 이제 찔러. 그 다음에 어떻게? 문질러 줘야지. 요렇게 문질러다가 그 다음에 어떻게 해요? 올리고. 아유, 우리 어머니 잘 올리네. <laughs> 어, 헷갈리죠? 자, 어머니 이거 순서가 틀리면 이제 큰일 나. 어, 어머니 내리고 나서, 내리고 나서 그냥 나오면 어떡해? 큰일 나잖아. 그잖아. 끝에 이거 안 올리면 큰일 나. 그지? 큰일 나. 어휴, 자, 하기 전에 뭐 찌르기도 전에 이러고 이러고 나온다 이러고 이제. <laughs> 자, 어머니 갑니다. 준비. 두 번, 한 번 연속으로. 준비. 시작. 내리고 내리고 짝 짝 때리고 때리고 짝 짝 찌르고 찌르고 짝 짝 문지르고 문지르고 짝 짝 올리고 올리고 짝 짝 내리고 짝 때리고 짝 찌르고 짝 문지르고 짝 올리고 짝 내리고 때리고 찌르고 문지르고 올리고 짝. <laughs> 어머니, 어, 어머니 몇 번 내렸어 지금? 세 번 내렸잖아. 그죠? 어, 어머니, 그러니까 지금 연례 행사로 이제 또 봄에 되면 또, 또 맞아야 될 주사가 있죠, 그죠? 맞아. 또 여름에 되면 맞을 주사 있고, 가을 되면 맞을 주사 있지, 겨울 되면 맞을 주사 있지. 요즘은 또 있으면서 병원에 가면 돈 그거 한다고 뭐냐면 치매 예방된다 해가지고 그런 또 주사도 있어. 신기해. 뭐 희한한 주사가 많아. 뭐 마늘 주사, 신데렐라 주사, 뭐 희한한 주사 많잖아. 그죠? 또 그거 어머니 또 의사가 또 그런 얘기 하면 또 맞고 싶잖아 또. 그지? 맞죠? 아이고 어떡하겠어. 그래도 한번 다시 한번 해볼게요. 자, 내리는 것부터 준비 시작. 내리고 내리고 짝 짝. 누가 누가 올려 벌써. <laughs> 어머니, 어머니 아버님들이 지금 소리 같이 내주셔야 됩니다. 제가 동작만 할 테니까 소리 내주셔야 돼요. 자, 갑니다. 시작! 짝, 짝! 짝, 짝! 짝, 짝! 짝, 짝! 짝, 짝! 또 내려! 짝, 짝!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내가 두 번, 두 번 했네. 아, 어머니 급하게 내리느라고. 자, 다시 한번. 아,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준비. 자, 시작. 내리고, 내리고, 짝, 짝. 짝, 짝. 짝, 짝. 문지르고. 짝, 짝.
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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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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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짝.